안녕하세요. 요즘 직장인의 이직상담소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. 사실 제가 자 그러면은 <laughs> 우리 사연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사연 되게 많이 주셨는데 재은님이 제일 먼저 꼽아주신 사연부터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사연을 읽어드릴게요. 이분은 여성분이시고 어, 삼십 대 초중반 그리고 육 년 정도 일을 하셨대요. 네. 모든 조건이 다 만족스러운데 월급이 오십만 원만 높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경우 이직을 하는 것이 나을까요? 아니면 지금 회사에 재직을 하는 것이 나을까요? 재은님.
그거는 되게 명확한 게, 그, 오십만 원이 사실 되게 크리티컬 하는 분도 있을 수 있, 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하기 조, 조, 조심스럽긴 하지만요. 오 년 뒤에 그 회사를 옮겼을 때, 그 월 오십이 아니라 월 오백을 올릴 수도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곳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되게 맞는 것 같아요. 그거는. 오 년이 아니라 뭐 이 년, 삼 년이라도 그 회사를 옮겼을 때 upside가 그 오십만 원 때문에 옮겼는데 결국 그 오십만 원 올랐죠. 그러면 연으로 치면 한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올랐죠. 근데 그 후에는 그, 그 회사를 감으로 인해서 다음 스텝이 없어지는, 또는 거기 가서 본인이 성장하지 못해서 다른 친구들은 전에 직장 있는 친구들은 한참 훌쩍 성장해 있는데 그 오십만 원 월 더 받으려고 옮겼다가 몇 년 뒤가 모습이 자기가 전혀 그 원하는 모습이 아니면은 그건 정말 잘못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이직할 때는 사실 어, 이직을 한번 했을 때 그 다음번에 이직이 없을 거라고 생각 안 한다면은 그 다음 스텝에서 본인이 여기서 성장을 잘 할 수 있는지, 예, 그게 무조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직 중인 회사의 조건이 되게 중요할 수 있는 게 월급이 오십만 원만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사실은 어쩌면 지금 다니시는 회사가 그조차도 쉽지 않거나 거의 딜이 안 되는 그냥 한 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그냥 꾸준히 올라서 이 오십 년, 오십만 원이 오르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 있는 회사니까 이런 고민을 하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되게 벤처고, 어, 성장도 잘 되고 막 이런 회사여가지고 사실은 한 육 년 차신데 월 오십오, 연봉으로 한 육백이면 충분히 연봉 협상할 때 성장하는 회사면 질러볼 수 있는 숫자거든요.
음,
이 숫자는 육 년 차에, 그러니까 뭐 그 영 년 차에 육백과 육 년 차에 육백은 다르니까. 근데 아마 그런 성장이 없는 회사다 보니까 좀 이런 고민을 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, 사실은.
네네. 아, 네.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그, 그 타이밍 자체가 라이트 타이밍이냐, 이제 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
왜냐면 지금 회사 자체가 뭔가 성장은 정체되어 있고 그냥 편하게 다 적응해서 잘 다니는 있으나 오십만 원 정도가 이제 좀 아쉬, 아쉬워서 이제 이직을 고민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, 본인의 이제 그 커리어를 생각했을 때 이직을 본인이 계속 하고 해 갈 것이다라고 하, 하면은 그 타이밍이 이제 여기서 뭐 한 사, 삼, 사 년, 사, 오 년 이렇게 적응 잘했고, 근데 그 앞으로가 잘 안 보인다라고 하면은 옮겨서 그 앞으로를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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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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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물론 플러스로 오십만 원씩 더 받고요, 월.
음, 음, 음.
근데 이제 그 오십만 원 때문에 너무 의사결정을 하는 건 좀 저는 아닌 것 같다.
음.
네. 말씀하신 그 연차 때, 뭐 주니어면은 월 오십만 원 되게 클 수도 있겠지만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로 의사결정은 그렇게 좋은 의사결정은 아닌 것 같다.
음, 음, 음. 음.
기본적으로 연봉으로 의사결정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의사결정은 아닌 것 같다.
음. 그러면은 월급이 오십만 높았으면 좋지 않고, 음, 백이면?
흔들리죠. 네.
<laughs> 천이면 좋은 일이죠.
흔들리는데, 네. 아니, 흔- 아니, 흔들리지만 이제 그, 그 결정이 다른 요소들도 있어야 되겠죠. 당연히 이제 그 이직할 때 기본은 어, 당연히 연봉 인상 그거는 사실 채용을 하는 입장에서도 전 직장 대비 올려주려고 하거든요.
음, 음.
그건 기본적으로 이렇게 예의이기 때문에.
음.
근데 이제 사실 어, 그 요소가 그것뿐이라면은 거기 가서 정말 본인이 예를 들면 하루에 여덟 시간, 아홉 시간 이- 일해서 이제 예를 들면 뭐 일정 금액을 받았는데 오십만 원을 더 받았는데 어, 회사에서는 하루에 여덟 시간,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일하라고 했지만, 가서 솔직히 자기가 받은 업무는 밤새 고민해야 돼.
음, 음, 음. 음.
잠도 안 오는 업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정말 오히려 진짜 마이너스예요. 사실 그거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돈보다는 조금 더 본인 성장을 그 생각하는 게 훨씬 더 플러스가 아닐까.
음.
네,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.
이쯤에서 사실 재은님에 대해서 제가 아우팅할 게 하나 있는데, 재은님이 사실은 이직을 여러 번 하신 N번째 이직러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또 N잡러시지 않습니까?
네. 네.
<laughs> 그 재테크와 여러 가지 어떤 돈벌이 경험을 <laughs> 가지고 계신 분인데, 전 사실은 이분 사연 보고 무슨 생각 들었냐면, 다른 조건 다 만족스러운데 월급 오십만 원이 높으면 이직보다는 재직을 하고 이 오십은 충분히 다른 쪽으로 만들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사실은 좀 들긴 했거든요.
아, 아, 그렇죠. 저는 뭐, 네. 네. 아, 그 부분은 근데 이제 본인의 회사에 어떤 룰하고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회사의 어떤 그런 그 취, 취, 취업 규칙이라고 그러나요?
네네, 맞아요.
그런 그 그거에 따라서 사실 행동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 그 외국계 기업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혹시 얘기하면 구글에 다닐 때는 저는 그 어, 구글에서는 그 업과 전혀 상관없는 업은 어, 하더라도 본 업에 이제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선에서 허용을 해줬었어요.
음.
그래서 한 이 년 정도 그, 그 해외에서 나무를 수입하는 그런 무역업을 했었었고요. 그리고 그 아마존하고 위워크 있을 때, 아마존 할 때 시작한 거죠. 이제 맥주집을 해서 이제 뭐 위워크에서도 있을 때도 해서 사실 뭐 그 지인들, 뭐 회사 어, 직원들하고도 같이 많이 뭐 가고 뭐 이런 예, 일들을 했었죠. 그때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오히려 뭐 회사, 회사 사람 다 아는 일들이었죠. 네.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사실 조금 그거는 이제 어 요즘- 요즘에는 사실 근데 그런 기회가 많아졌다고 생각, 아, 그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사실 아직 그 요즘에 많은 그 엔잡러가 하는 뭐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는 그런 것들은 사실 제가 잘 할 줄 몰라가지고 그런 거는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
순, 음,
그 취업 규칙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.
음. 어떻게 순댓국집은 아직 하고 계십니까?
아, 그거는 이제 그 제가 한 게 아니라 이제 어떤 어떤 약간의 기여? 그런데 이제 코로나와 함께 이제 사라졌습니다.
아, 아, 사실 지나갔는데 없어져 순댓국이 없더라고요. 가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해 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<laughs> 못 가보고 없어져가지고.
네. 아, 너무 옛날 코로나와 함께 사라졌습니다.
네. 네. 아무튼 핵심은 사실은 월, 월급만 가지고 이직을 하는 건 아니고 돈 이상의 어떤 가치와 조건들을 같이 보는 게 맞다. 사실은 특히 오십만 원의 차이라면은 이제 기업의 성장성 이런 그 다음 스텝 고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것 같고, 사실 그렇기 때문에 채팅창에서처럼 큰 기업들은 월급 오십이 너무 어렵다, 그게 올라가는 게, 이게 이제 결국에는 그랬을 때는 현재 있는 기업의 성장성이 좀 정체되어 있는 거죠. 사실은 이거는 단순히 월급 때문이 아니라 내가 성장을 추구하는 관점에서라도 어떤 다른 고민을 해볼 수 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